도산대로 아니야? 저희 자리가 명당인 이유. 씨씨티비에 바로 나와요.
그가 유명해? 와, 잠수교 입장! 한강 낭만.
나는 조그만 거 사면 저것도 사고 싶어. 그 다음에 카메라를 각도를 이걸로 낮추고, 어, 여기로 해야지. 가운데로 해야 되는데.
응. 이름 찾는 거.
그래서 폰으로 하려고 한 거야. 폰이 사이즈가 더 크니까. 도산대로 아니야?
그니까, 도산대로 같아.
그 달리는 코스인가?
도산으로 넘어가는 <laughs> 길같이 생겼네.
어, 어디야 여기?
뭐야, 너 서울 사람이잖아.
차가 없었잖아 서울 살 때는. 맞네?
그래, 맞지?
어, 도산공원이다. 아, 맞네. 도산대로네. 여기가 바로 이쪽 길이. 이게 도산.
도산, 도산대로네.
로터스 매장 있고.
도산대로네.
맞네. 도산공원 사거리네. <laughs> 개웃기네. 자연스럽게 왔어?
터널이야?
짧아.
으! 외국 애들도 저, 저 터널 보면 터널이야? 막 그러던데.
응?
외국 애들도 운전할 때 터널 보면
아, 우리나라가 특히 터널이 좀 많지 않을까? 산이 많아서?
엄청 많지. 외국 애들은 별로 없지. 외국 애들은 터널도 이런 터널이 아니라 그냥 다리. 다리 밑에 있는 터널. 그게 그냥 터널이야.
그치.
콜베트 하나 지나갔다, 노란색.
오, 진짜?
어, 왼쪽에. 씨세븐.
누구지?
이 길로는 처음 와본다. 여기 도로 새로 깐 거 같은데?
그러네, 세븐네.
내가 저 반대편으로 많이 걸어다녔는데 열로는 안 걸었거든. 걸어다닐 때.
일반, 일반 통행이다.
일반 통행인데 얘 왜 있어?
오토바이 가서.
오토바이 무적이야?
어, 어디냐?
사람이 이 시간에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봐.
와, 엄청 많다.
빛나 물어볼래? 내려서? 미니네 주차 어디서 하냐고?
얘가 제일 불렀어.
물어봐.
이모! 여기, 주, 요 앞에 세워, 요 앞에 세우래. 미니네. 떡볶이 먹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부족하면 또 딴 데 가고 그냥 돌아다니자.
아, 그래?
철새 마냥. 이 인 세트 시켰는데 계란 두 개 추가해서 콜록콜록 다 먹어버렸어요. 저희 자리가 명당인 이유. 콜벳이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씨씨티비에 바로 나와요. <laughs>
가자. 잘 먹었습니다. 떡볶이.
빛나의 과연 재방문 의사는? 덜덜덜. <laughs> 없어 보이는데? 볶음밥 추가를 안 했기 때문에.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니, 그니까 뭐, 나쁘지 않은데, 나한테 한 삼 점,
음. 십 점 만점에?
아니, 별 다섯 개.
아.
원래 제방문의사는 사 점부터거든.
아, 드라이브 코스 하나 잃었다.
<laughs> 아니, 분위기는 좋은데,
어.
솔직히 분위기를 빼잖아? 그럼 이 점이거든.
위치가 좋잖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서울 중심부 딱 다 와서 들어오고 똑바로 왔으면.
그러니까 그, 그 위치도 좋고, 그 주차도 괜찮고, 분위기도 좋고, 막 이- 이런 거가 별이 하나가 들어간 거야. 사실 맛은 별 두 개야.
그냥 떡볶이를 원래 안 좋아하니까.
맞아. 내가. 내가 라면도 썩 안 좋아하고, 떡볶이도 썩 안 좋아하고, 막 그래서 맛있으면 먹는데, 그럼 까다로워져.
이제 남산타운을 지나간다. 빛나랑 남산타워 데이트야 이거는. 이게 남산타워야 이제.
떡, 떡볶이 데이트 아니었어?
떡볶이 남산, 남산타워 떡볶이. 여기 애들이 항상 밟아서 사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있나봐.
오.
남산타워 밑을 지나가고 있어. 여기 사고가 얼마나 많이 났어요. 사십 킬로미터야. <laughs> 오십도 아니고, 그지? 또 지하야. 여기다! 여기, 여기 앞에 찍어줘, 빛나. 여기가 잠수교 지나가는 그거야. 유명한 그거.
그거 유명해?
어. 여긴 것 같은데.
이것 봐. 와, 잠수교 입장.
뭐야?
우와.
빨간색이야. 아, 여기네. 그치?
우와.
여기 방수턱 하나 있고.
엄청 커. 와, 잠수교 이쁘다. 오토바이가 많네. 여기 진짜 맨날 이렇게 뛰고 그러면 재밌겠다. 와, 낭만 있네, 낭만 있어. 낭만. 한강 낭만. <laughs> 가자. 길이 없는데 굳이.
나는 조그만 거 사면 저것도 사고 싶어.
아, 너 귀엽다. 미니네. 미니 아니야?
어. 나는 약간 민트색으로 해서 좀 밝은 걸로 더.
난 베이지 좋아.
근데 이거 엄청 작아 실내.
그게 매력 아니야?
어. 그러니까 나 앞범퍼 좀 갈아야겠는데 이거 <laughs> 앞에 박았는데?
역광이잖아.
아니야, 엄청 잘 나와 이건. 네. 나 요즘 도산대로 애들이 나 팔로우해 다. <laughs> 들어가면 도산대로 사진이야. 다 꿈나무들인가 봐. 걔네들 주변에서 차 얘기할 애들 없겠지 학교에서?
아, 없지. 다 롤 얘기하겠지.
벌써 힘든 삶을 선택했네. 아니야, 대리기사 졸라 밟는 거 아니야?
쟤 진짜 밟는다.
<laughs> 어.
왜 저렇게 밟지?
터널배기 보여줘?
뭔데 보여줘. 여기다.
<laughs> 나 안 밟았어.
<laughs> 쟤 사고나.
<laughs> 쟤 위험하게 운전해.
쟤 차 흔들려.
<laughs> 한번 자극했더니 칼치기 지금 한 다섯 번 하고 있어.
<laughs> 와, 제발.
<laughs> 개웃겨.
<laughs>
배기 소리는 없지만 어쨌든 무언가 있었어.
아니, 근데 흔들렸어.
어. 아니 차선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더라고 얘가. 나는 터널 딱 다가서 악셀 뗐거든. 아이씨 가서 오뎅 먹어야겠다 춥다. <laughs>
사람 진짜 많네. 음, 왜 이렇게 흔들어? 무서워.
햄치즈는 처음 먹어봐.
어때?
그냥 햄이 들어갔어. 난 다음부터는 그냥 치즈 토스트.
뾰! 드라이브 끝.
뭔 소리야?